자, in, on, at 묶으셔서 이거 세 개는 전치사로 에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in은 하루 이상, 하루 이상의 개념이고요. on은 하루 개념입니다. at은 하루 이하일 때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by until 동그라미, before after 동그라미 얘네들도 정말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얘네들은 뒤에 시점이 올 때 이것들 다 올 수 있어요. 하루가 와도 돼요. 예를 들어서 by Tuesday 하면은 Tuesday까지, 화요일까지 하루가 와도 되고 사월 칠일까지 하루가 와도 되고요. 두 시까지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 하루 이상, 하루 이하, 하루 다 올 수 있어요. 그럼 before, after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시 전에 하루 이하죠. 화요일 전에 하루, 하루죠, 하루. 그 다음에 어, 이천이십육 년도 전에 이렇게 되면 하루 이상이 되는 거죠. 얘네들은 어, 뒤에 뭐 하루, 하루 이상, 하루 이하의 개념이 다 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 요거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by랑 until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밑에 좀 내려오셔서 여러분 by와 until은요. by는 일회성, 지, 어, until은 지속성 이렇게 밑줄 쳐주시고요. 있잖아. 얘가 지금 말하는 일회성, 지속성은 동사에 집중합시다. 동사에 집중하세요. 영어 문장의 중심이 동사잖아. 그 동사에 집중을 해서 그 동사의 동작, 다시 뭐 동사의 동작이 뭐이면 일회성이면 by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 동사의 동작이 지속성인 거면, 지속적인 거면 until을 쓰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요. 야, 내일까지 돈 갚아라 이랬어. 내 친구가 돈을 빌려갔어. 그래서 제가 말합니다. 내일까지 돈을 갚아라. 라는 말은 이 돈을 갚는 이 동작이 한 번만 이루어지면 돼요. 지속적으로 계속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부로 갚는 거 아니면 한 번만에 갚아야 되잖아. 맞죠? 그러면 by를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쌤, 역전토익 수업 어, 유월달 수업은 언제 마감이 언제 음, 종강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저희 유월 삼십일 일까지 수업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유월 삼십일 일까지 수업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유월 삼십일 일까지는 수업이 계속 있는 거죠. 네, 그럴 때는 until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집중한다? 동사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 동사의 동작이 한 번만 이루어지는 거면 by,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면 until을 쓰면 돼요. 자, 그러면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번 봐주세요. 자, 이 번 보시면 여러분 지금 밑줄 자리가 this Friday 앞줄에 밑줄이 뚫려 있거든요. 근데 봐, 만약에 여기에 this가 없었었더라면 Friday는 하루 개념이니까 on이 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안 돼요. 있잖아, Friday 앞에 형용사 this라든지 뭐 next Friday라든지 last Friday라든지 이렇게 어, Friday 요일 앞에 뭐가 오면 형용사가 붙어버리면 절대 on이 오지 못합니다. 어, 전치사 on은 이렇게 순수한 요일만 올 수 있고요. 이 요일 앞에 this나 next나 last 붙어버리면 안 와요. 됐죠? 그래서 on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on은 안 되고요. 어, 이게 Friday가 또 at을 쓸 수는 없죠. 그죠? 하루 이하가 아니니까. 그러면 C에 C랑 D 가능하거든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런 식으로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렇게 하면 돼. 자, 그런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한 번만 동사 동작하는 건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동작하는 건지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석하셔야 돼요. The food choice, 음식 선택하신 거요. Banquet, 뭐 파티 같은 거거든. 파티를 위한 음식 선택은요. 다음 주 토요일에 파티 있나 봐요. Must be sent, 보내줘야 됩니다. 누구에게? Caterer. 여러분, caterer는 음식 준비 업체, 출장 뷔페 약간 요런 겁니다. 출장 뷔페, 출장 뷔페 업체에게 어떤 음식을 뭐 파티에서 뭐 할 건지 음식 선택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한 번만 보내면 돼요. 보냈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또 보내요. 한 번만 보내면 되겠죠. 정답은 by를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특징 잡아드리겠습니다. 있잖아. 여기 조동사. 조동사 must나 여러분 should가 보이면 by 찍으시면 돼요. 조동사 must나 should 보이면 웬만하면 어, 구십팔 퍼센트 뭐다? By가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음. 자, 됐고요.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칠 번. 자, 칠 번에 밑줄 뒤에 tomorrow, 내일입니다. 그러면 A나 B를 넣었을 때 내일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내일까지 한 번만 그 동작을 하는 건지 내일까지 그 동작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건지 해석해 보겠습니다. 직원들은 sign up for, 등록해야 됩니다. sign up for는 등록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옛날 아날로그 시절에는 저희가 뭐 인터넷으로 띡 등록하고 이런 게 없었던 시절에는 가서 현금 주고 직접 사인해서 등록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등록이 되는 거였거든. 그래서 sign up for는 등록하다 이 뜻이에요. 직원들은 등록하셔야 됩니다. 어디에? 워크샵에 등록하셔야 돼요. 내일까지 등록해야 된대. 그러면 내일까지 등록할 때 한 번만 하면 돼요 했는데 계속 또 하는 거예요. 한 번만 하면 되죠. 정답은요? By입니다. 그리고 여기 must 동그라미 하셔서 조동사 must나 should 보이면 웬만하면 by를 찍으시면 됩니다.